안녕하세요, 당근지입니다. 제가 이번엔 또 이제 오늘 경매 실시간 때 이제 구매해준 이제 <clears throat> 채린이 이제 반택포 2만원어치 이제 구성 영상을 또 이제 찍게 되었어요. 그럼 이제 보여드릴게요. 이거 먼저 이렇게 있는데요. 이거 먼저 앵꿀님 출처가, 이거 앵꿀님 출처가 들어가고요. 이것도 앵꿀님 출처. 그리고 이거는 하슈님 출처 이렇게 들어가고요. 그리고 이거는 핑쪽님 출처. 그리고 이거는 분님 블로그 인스. <clears throat> 그리고 이거는 이제 진아님 블로그 디테. 이렇게 세워질라나? 이렇게 해야겠다. 그리고 이거는 크림피치님 디테. 그리고 이제 이거는 매미 17장 이렇게 세트예요. 그리고 이거는 포카, 출처 모르는 포카 한 세트 들어가고요. 이건 이제 옛날 언니 출처 동양품 인스 이렇게 이 정도가 들어가고요. 일단 세워놔야겠다. 그리고 이제 또 앵꿀님 출처가 이렇게 들어가요. 이건 이 정도, 이건 각각 한 세트씩인 것 같아요. 이렇게 <clears throat> 들어가고 이제 이거는 출처 모르는 떡매 한 권이 들어가고요. 여기다 놔야겠다. 그리고 이제 이것들이 들어가요. 이것도 앵꿀님 출처고요. 이것도 다 앵꿀님 출처입니다. 잠시 뒤로 가서 이렇게. 자, 이렇게 해서 이게 안 보이네요. <clears throat> 됐다. 자, 이렇게 해서 이제 총 반택포 2만원어치 <laughs> 2만원어치 채린이 이제 구성 영상이었습니다. 이거 다 실시간에서 진짜 1시간 동안 채린이가 다 있으면서 이거 다 구매해준 거거든요. 진짜 너무 고맙고 이거 <clears throat> 일단 인미기 들어가요. 이거 일단 다 해봤는데 500원이 조금 부족하더라고요. 그래서 500원치 이 정도 넣어주기로 했습니다. 500원치 들어갔고요. 자, <laughs> 이렇게 해서 채린이 반택포 2만원어치 실시간에서 경매로 구매해준 물품들 구성 영상이었습니다. 그러면 이만 끌게요. <laughs> 안녕.